길 안의 길, 길 밖의 길, 한국문화콘텐츠연구원 쏘쿨 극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36문 중국 선종의 초조 보리달마 첫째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했던 대로 선사들을 한 분 한 분 따라가면서 그분들의 사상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번째 질문이 되겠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보리달마, 달마스님입니다. 달마스님. 달마는 산스크리트어로는 보디다르마라고 적죠. 그러니까 보리달마라고 하는 말은 음사죠. 보디다르마라고 하는 산스크리트어를 한문으로 옮긴, 소리를 내어서 옮긴 거죠. 보리달마라고. 달마스님은 붓다로부터는 28번째 조사가 되겠죠. 중국 선종을 치면 초조입니다. 그러니까 보리달마는 인도와 중국 양쪽에 걸쳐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인도 불교, 인도 선사상의 마지막, 그리고 중국 선종의 시작. 인도 선사상과 중국 선종은 유사한 면도 많지만 다른 면도 많죠. 그 다른 면이 오늘날 중국 선종을 살린다고 그럴까요? 중국 선종을 세계 최고의 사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동기가 되겠습니다만, 스님은 원래 남인도 향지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죠. 그러니까 인도식 계급제도로 말하면 브라만 계급 밑에 크샤트리아 계급, 왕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석존부터 해가지고 27번째 제자인 반야다라라고 하는 존자로부터 굉장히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일대 이제 반야다라 존자가 제자들을 시험했죠. 나라 제1의 보물을 보여주면서 왕자들의 지혜를 가늠하고자 했죠. 첫째 왕자와 둘째 왕자는 참 보물이 진귀하고 아름답다라고 찬양을 했죠. 그런데 셋째 왕자인 보디다르마는 스승님, 이런 보석은 감히 최상의 보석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보석은 단지 사람의 마음만을 기쁘게 할 뿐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보물은 여러 가지 법 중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법 중에서는 사람이 가진 능력 가운데에는 지혜고, 그 다음에 지혜 가운데는 마음 지혜다 라고 해가지고 법 중에는 부처님의 가르침, 사람의 능력 가운데는 반야, 지혜고, 그 지혜 중에서 특히 마음 공부하는 지혜가 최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 보물이 가장 훌륭한 보물일 것입니다 라고 보죠. 반야다라 존자가 깜짝 놀랬죠. 물론 그런 답을 누가 할 것인가 라고 궁금했지만 이렇게 세 번째 왕자가 이렇게 비범한 줄은 몰랐죠. 그래서 이 세 번째 왕자를 특별하게 가르치기 시작했죠. 40년 동안 가르쳤습니다. 40년 동안. 그리고 반야다라 존자가 돌아가시자 마침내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살림을 난 거죠. 독립을 한 겁니다. 그때 그 스님의 나이가 140세로, 140세. 그러니까 반야다라 존자에게 수업을 받기 시작하고 그 능력을 인정받을 때가 뭐죠? 100세죠. 달마가 얼마나 이야기 속의 인물인지를 알 수 있죠. 그 당시 BC, 아니 AD 한 6세기 정도 무렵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삼국시대죠. 삼국시대니까 수명이 40세를 넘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시대죠. 그런데 40 곱하기 3.5 정도죠. 좀 약간 우리가 달마 이야기를 들을 때 이렇게 좀 과장이 섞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명심하시고, 두 번째, 후대에 만든 이야기다 라고 하는 것도 좀 명심하실 필요가 있죠. 그는 140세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정법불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죠. 3년 정도 걸렸다고 그래요. 중국으로 도착하는데 배를 타고 남인도니까 중국까지 육로가 아니고 해로로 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이 달마대사의 모습은 상당히 좀 뭐라고 그럴까요? 그로테스크하다고 그럴까요? 아주 마초적인 분위기도 좀 풍기고, 식물적인 분위기보다는 동물적인 분위기라고 그럴까? 이런 어떤 굉장히 남성다우면서도 좀 험악한 얼굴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원래 달마대사는 왕자잖아요. 왕자는 왕자의 어떤 분위기가 풍기거든요. 아주 잘생겼다고 그래요. 잘생겼고 키도 크고 잘생겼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가려고 배를 타려고 어촌 마을에, 그 당시에 뭐 전기역이 있을 리는 없으니까 어촌 마을에 들렀는데, 거기에 큰 고기, 요즘 말하면 고래만한 고기가 죽어서 이렇게 있는데 그게 썩어서 냄새가 엄청나고, 그리고 배가 드나드는 길목이 있어가지고 그 마을, 어촌 마을 사람들이 아주 골머리를 앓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큰 스님이 그걸 보고 그냥 지나갈 수는 없죠. 그래서 숲속에 조용히 들어가서 조용히 어떤 그 명상, 우리식으로 말하면 선정에 빠졌죠. 위파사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인도식으로 말하면 조용히 선정에 들어가 가지고 그 정신이 몸에서 벗어나 가지고 신통력으로 고기 시체를 들어서 먼 바다에 내다 버리고, 그 마을 사람들한테 공덕을 짓고, 그리고 이제 돌아왔죠. 아무도 달마가 그 고기를 먼 바다에 가지고 가서 버린 사람인지도 모르죠. 그러고 나서 이제 껍데기를 찾으러 와보니 자신의 몸은 온데간데 없고 괴상한 몸이 아주 흉악하게 생기고 뭐 엄청나게 울긋불긋하고 뭐 이런 요즘 몰라 막 엄청나게 좀 뭐라고 그럴까 마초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사람이 하나 누워있더라는 거죠. 껍데기로 돼가지고. 그래서 달마 정도 되면 이제 천안통 정도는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보통 육통이라고 그러죠. 대개 숙명통, 천안통, 천이통, 신족통, 타심통, 그리고 누진통, 이런 어떤 그 뛰어난 사람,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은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 천안통으로 가만히 살펴보니까 그 나라의 바라문, 브라만 계급으로 이름 높은, 그러면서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적어도 불교에서 말하는 육통 가운데 다섯 통, 숙명통, 천안통, 천이통, 신족통, 타심통, 의 다섯 통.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마지막에 누진통이거든요. 번뇌를 벗어버리는 건데, 번뇌는 벗지 못하고 다섯 가지의 기본적인 어떤 신통력을 얻었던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이 숲에 갔다가 아주 잘생긴 그야말로 껍데기가, 사람 껍데기가 누워있는 걸 보고, 아, 이거 임자 없는 몸인가 보다. 그래가지고 자신의 몸을 옷처럼 벗어서 놓고 그 껍데기를 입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버렸습니다. 아주 잘생긴 얼굴 해가지고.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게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 사람 쫓아가가지고 뭐 껍데기 내놔라 라고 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또 마음이 아주 나쁜 분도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그래 내가 육보시 잘했다 라고 생각하고 할 수 없이 그 껍데기를 덮어 씌웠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중국으로 갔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처음 본 달마는 대단히 해계 망측하고 우락부락하고 굉장히 그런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너무 지나치게 남자다운 몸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제 달마도 같은 걸 보면은 수염 막 덥수룩하고 똥배가 이만큼 나왔죠. 그렇죠. 똥배가 이만큼 나왔고 막 굉장히 막 우락부락 눈도 크고 막 이제 그런 어쨌든 포대하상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거죠. 우여곡절을 거쳐서 중국에 도착을 하죠. 그래서 그 당시 중국 불교에 대해서 좀 알았던 모양이에요. 그 당시에 이제 가장 유명했던 사람이 양무제, 양나라의 무제 황제였는데, 이 양무제가 굉장히 이 불교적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하죠. 스님들한테 뭐 공양도 잘하고 절집도 짓고. 그리고 양무제의 아들이 말이죠. 그 유명한 이 금강경을 편집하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양무제를 한번 만나보는 겁니다. 이 정도 일종의 이제 법고량을 한번 해보는 거죠. 중국이 어느 정도 불교가 들어왔는가. 왜냐하면 달마가 중국에 들어갈 때가 한 6세기 무렵이니까 그러면 1세기 초엽 혹은 조금 더 앞서서 BC 한 1세기 무렵부터 한 AD 1세기 사이에 불교가 중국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그리고 수많은 교학불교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초기 어떤 선, 달마 스님이 선종의 초조가 되기 전에도 이미 중국에는 이제 인도의 선에 가까운 그런 선들이 좀 많이 퍼졌거든요. 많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 한번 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름이 아주 자자한 양무제를 만납니다. 양무제도 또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인도에서 온 괴상하게 생긴 눈은 뭐 크게 뭐 커다하고, 그다음에 배는 불룩하고, 뭔가 좀 도땅 사람은 뭔가 좀 아주 청한 맛이 있고 식물처럼 보이는 분위기죠. 도땅 사람은 식물 분위기인데 이분은 동물도 굉장히 유쾌한 동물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법거량을 서로 하는 거죠. 그래서 양무제가 먼저 묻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많은 절을 짓고 경전도 번역을 하고 많은 스님들에게 공양을 바치면서 스님들을 많이 내가 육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절집에다가 수없이 많은 시주를 했는데 이 공덕이 얼마나 되겠소? 이 양무제는 자기에게 들어온 어떤 대답이 긍정적일 거라고 어레짐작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왕이니까. 왕에게 누가 함부로 말을 합니까? 그때 대사가 말하죠. 아주 무뚝뚝하게 앞뒤 다 잘라버리고 아무런 공덕이 없소이다. 다 이래. 아무런 공덕이 없소이다. 공덕 없음! 그랬다. 그러니까 약간 화가 난 양무제가 어째서 공덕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런 공덕은 지금까지 왕이 한 공덕은 중생세계에서는 조그마한 가보다. 일종의 이제 복 짓는 것이다. 발복이다. 라고 할 수 있으나 이 역시 생사를 윤회한 원인을 만든다. 공덕을 짓는다고 깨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역시 생사윤회의 원인이죠. 이는 마치 형태를 따르는 그림자가 있기는 하나 실체가 없는 것 같아. 실체가 있어야 그림자가 있는데 그림자만 쫓아다니는데 실체가 뭔지는 모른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실체가 뭔지는 모른다. 그러니까 양무제가 기분이 별로 안 좋죠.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기분이 별로 안 좋죠. 여기에서 보면 이제 양무제는 유위법을 이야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유위법은 위, 그렇죠? 위가 있는 거, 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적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양무제가 절집에다가 여러 가지 기부를 하고 스님들을 육성하고 하는 것들은 유의, 뭔가 자기에게 이런 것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을 가지고 하는 공덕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유의의 공덕 혹은 유루라고 해요. 유루. 번뇌라고 하는 게 류잖아요. 흐르는 거죠. 그래서 흐름이 아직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림자를 쫓아다니긴 하는데 그림자의 본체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군요. 이런 뜻. 그러니까 양무제가 화가 나죠. 그렇다면 어떤 것이 진실한 공덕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체가 맑고 공적한 지혜를 얻어야 됩니다. 이 공적이라는 말이 앞으로 자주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공적에다가 영지를 붙이면 공적영지죠. 비어있고 적적한 그러나 신령스러운 지혜. 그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특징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고려 보조 진일국사 스님께서 가장 힘주어 이야기했던 이론 중에 하나가 공적영지입니다만은, 그래서 체가 맑고 공적한 지혜, 지금 이야기했던 공적영지를 얻어야 됩니다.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이런 마음 닦는 공부, 마음을 얻는 공부, 이런 공부는 세속적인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세속적인 일을 많이 하면 이게 복덕이긴 하지만 근본적인 어떤 불교를 믿는, 불법을 믿는, 수행하는 근본적인 어떤 방법은 아니다. 이건 좋긴 하지만 그러나 이거는 그림자만 쫓아다니면서 그림자의 주인이 어디 있는지에는 관심이 없는 것하고 똑같아, 이런 이야기죠. 똑같아. 그러면은 달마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위법이죠. 보통 이제 불교를 우리가 무위법이라고 그러고 선이 무위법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공덕은 공덕이 사소한 공덕이죠. 그러니까 그걸 좀 더 약간 과장해가지고 공덕이 없다, 없다. 없는 건 아니지만 없다. 왜 그렇게 하면 양무제는 이것이 있다, 유공덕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얘가 이 사람을 좀 치줄 필요가 있습니다. 무공덕이다. 무공덕이다. 어떤 것이 공덕이 있는 것인가라고 할 때 무위법이라든지 선적시각, 수행 이런 것들이 무위법에 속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양무제가 이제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무엇이 불법의 성스러운 진리 가운데 첫째 가는 것입니까? 불법의 진리를 우리가 교학적으로 따지니까 첫째 진리가 있고 두 번째 진리가 있고 세 번째 진리가 있지. 사실은 불법을 관통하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그야말로 셈하듯이 계산하듯이 서로 비교하는 것은 옳은 방법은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뭡니까? 무엇이 제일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역시 유의법적 시각, 유의법적 시각, 계산하는 시각이죠. 달마가 말합니다. 진리는 확연하여 아무것도 성스러울 것이 없습니다. 알쏭달쏭한 대답이지만 역시 뭡니까? 진리라고 하는 것은 무의, 그렇죠? 함이 없는 것, 함이 없는 거예요. 함이 없는 것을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무엇이 첫째다, 둘째다 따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좀 났죠. 그러면 저를, 짐을 대하고 있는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달마가 치명적인 대답하죠. 모릅니다. 나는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나를 대하고 있는 그대는 어떤 사람이냐? 라고 유의로 물으니까 대답이 뭐죠? 무의로 대답을 합니다. 유의로 묻고 무의로 대답하면 이건 유의로 묻는 사람이 진 것이죠. 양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달마 대사가 하는 무위법이라든지, 그렇죠? 불식, 모릅니다 라고 한다든지 이런 말뜻을 알지 못했죠. 그래서 얼굴이 시뻘겋게 붉어지면서 밥도 한 그릇 안 주고 그냥 안녕히 가십시오 라고 했다는 거죠. 푸대접을 잔뜩 받은 것이죠. 달마의 선사상은 이렇게 양무제와의 첫 미팅으로부터 양무제는 달마를 아주 우스운 중으로 여기고, 그 다음에 달마는 양무제라고 하는 그 당시 중국을 대표하는 이 불자를 통해서 중국 불교의 한계라고 그럴까요? 중국 불교의 현주소를 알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달마가 오기 전의 중국 불교, 양무제의 공덕 불교는 현세의 공덕이 두드러지게 강조되고 있었죠. 다른 말로 하면 기복불교다 이런 말이죠. 기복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복은 그림자죠. 그림자에 그림자를 만든 본체는 찾지 않고 그림자만 쫓아다닌다, 이런 이야기죠. 따라서 종교생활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이익이죠. 돈을 벌거나 흔히 말하는 부귀영화를 쟁취한다. 내가 열심히 믿으면은 부처님께서 나에게 부귀영화를 줄 거야. 그리고 그래야만 그게 종교야. 내가 열심히 믿는데 반드시 내가 절에다가 한 10,000원 정도 기부를 하면 10만 원은 와야 돼. 이렇게 그게 종교야 라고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다는 거죠. 양무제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죠. 부처님에 대한 어떤 중국 사람들의 사고방식, 처음에 중국의 불교가 들어갔을 때 사고방식은 거의 도교의 신선과 비슷하게 얘기했어요. 신선과 신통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죠. 예. 인도에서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마찬가지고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많이, 그렇지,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꽤 있다고 봐야 되겠죠. 달마대사는 공덕불교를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중국으로 간 것은 공덕불교에 대한 것을 전파하려고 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공덕을 바라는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하면 이것이 뭐가 되느냐? 번뇌가 된다. 번뇌. 이거는 번뇌의 원인이다. 이렇게 거죠. 틀린 말 아니죠. 그래서 오히려 번뇌의 원인이 된다. 따라서 양무제와 달마가 서로 대화가 서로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대화가 안 됐던 건 사실이죠. 하나는 공덕 불교인 중국 불교를 깨기 위해서 중국으로 건너오신 분이고, 달마는, 양무제는 공덕 불교가 부처님 정신이다라고 생각하는 분이죠. 그러니까 서로 엇박자가 날 수밖에. 요즘 말하면 진법이 다릅니다. 한 사람은 이진법, 한 사람은 삼진법이죠. 그런데 이제 달마가 중요한 이야기는 양무제 앞에서 양무제의 공덕법문에 대해서, 양무제의 유위법에 대해서 그것을 비판하거나 그것을 꾸중하는 사람, 스님들이 별로 없다는 이야기죠. 왜? 황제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찬탄하거나 못 들은 척하거나 방조하거나 혹은 회피하거나 약간 비급한 스님들이 많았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달마대사는 딱 잘랐어요. 공덕이 없습니다. 그렇죠? 불신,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딱 이야기를 한 거죠. 그렇지.
그런 의미로서 보면 달마가 이제 중요합니다 보겠죠. 그래서 대사는 달마는 아직 중국의 불교를 퍼뜨릴 분이 어떤 불교? 자기가 생각하는 무위법의 불교, 선사상이죠. 선을 퍼뜨리기에 적합하지 못하다라고 말하고 양나라를 떠나서 위나라로 갑니다. 이때 이제 달마가 갈대를 꺾어서 양쯔강을 건넜다는 이야기는 아주 유명하죠. 요즘 우리가 달마도 같은 데 보면은 그 양쯔강 밑에 달마, 저게 갈대 몇 개 있고 그 위를 마저 스키 타듯이 타고 지나가는 달마도를 많이 볼 수 있는데, 바로 그것이 이제 달마의 신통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달마는 소림사로 돌아가 가지고 면벽좌선, 이 좌선이라는 말씀, 좌선. 오늘날 우리가 선불교에서 좌선이란 말은 잘 안 써요. 안 씁니다. 참선이란 말을 쓰죠. 이 말은 달마의 불교가, 그렇죠? 혜능의 불교와 비교할 때 약간 올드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올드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같은 무위법이라도 계속해서 이제 발전되어 나가는 게 중국선 혹은 중국 불교 지성사의 전개고 변화고 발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면벽할 때 달마의 소문을 듣고 혜가 스님이 오죠. 그 유명한 혜가가 팔을 잘라가지고 가르침을 구했다 하는 이야기는 이제 지금 달마 1조니까 2조 때 혜가 스님을 이야기할 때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달마는 혜가 스님에게 가사 자기가 입었던 옷과 능가경이라는 경전, 능가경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이야기할 기회가 있습니다만 대승경전이죠. 능가경하고 능엄경하고 약간 다른 경전입니다. 같은 대승경전이 하지만, 그래서 가사와 능가경을 전해줬다. 그래서 이제 그 혜가를 거쳐서 대개 3조가 성찬, 4조가 도신, 5조가 홍인, 6조가 혜능. 혜능이 이제 본격적인 의미의 중국 선종을 이야기하게 되고, 마침내 혜능의 남종선, 다른 말로 하면 그 남종선 혹은 다른 말로 하면 조사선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에 퍼지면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선불교의 모습들이 되겠죠. 그래서 달마가 이제 종조가 되고 1조가 되고 2조가 혜가, 3조가 승찬, 4조가 도신, 5조가 홍인, 6조가 혜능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숭산 소림사에서 달마는 9년간 면벽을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520년경이니까 6세기 초죠. 6세기 초에 중국을 건너와가지고 혜가에게 법을 전하는 거죠. 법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제 우리에게 불교가 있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달마대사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인 어떤 달마의 사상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하기 전에 시간이 거의 30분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20분에서 몇 분 더, 20한 3, 4분 정도가 강의, 한문 강의의 어떤 양이라고 저는 나름대로 이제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23, 4분도 많다고 해요. 한 10 몇 분 정도 좋다고 하지만 그건 너무 짧으니까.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두 번째 달마대사의 선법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영상 업로드 시간 알려드립니다. 기이한 옛 이야기는 화요일, 불교로 세상 읽기는 일요일, 영화로 세상 읽기는 토요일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일요일 10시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